도리랑
순이랑
나는 도리 더하기 boyfriend 도프.
나는 수니 더하기 girlfriend 슈프.
예!
예!
<laughs>
<laughs> 도프야, 여기가 바로 우리 학교야.
우와, 너네 학교 엄청 예쁘게 생겼다.
여기 들어와 볼래?
어, 그래 그래.
<laughs>
우와, 여기는 교실이네.
그치, 내가 여기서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.
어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너 공부 못하잖아.
뭐? 아니야, 나 공부 잘한다고.
공부 못한대요.
<laughs>
<laughs> 아참, 수피야, 우리 이제 결혼할 수 있겠지? 노래 대결을 다 이기고 있잖아.
맞아, 도프 짱짱맨.
<laughs> 지난 시간에 엄마 아빠의 합동 대결도 이겼고 그 레몬머리 아저씨도 두 번이나 이겼다고.
<laughs> 맞아, 맞아.
프나펑 세계 노래 1등은 나라구.
못생긴 레몬데몬.
<laughs>
<laughs> 어? 근데 도프야, 사실 예전에 도프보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.
뭐라고? 나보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있었다고? 그게 누구야? 그 사람을 이기고 내가 수프랑 결혼하겠다.
어? 사실 내 첫사랑이야.
뭐? 내가 첫사랑이 아니었어?
응? 도프는 첫사랑이 아니라 그냥 처음 만난 사람이었지.
뭐 처음 만난 사람이라니! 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
<laughs> 어쨌든 그 사람은 지금 어디 있는데?
사실 여기 학교에 같이 다니는 선배였는데 나랑 사귀다가 아빠한테 걸렸지 뭐야. 그래서 아빠가 게임 속에 가둬버렸어.
뭐야? 게임 속에? 어? 근데 그거 재밌겠는데? 매일 게임할 수 있잖아.
무슨 소리야 그게. 게임 속에 갇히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데.
<laughs> 어? 그건 그렇지. 근데 진짜 수프 아버지는 무서운 사람인 것 같아. 나쁜 악마 아빠! 아니, 저 녀석이 내 이놈 도프! 도프 내 이놈! 어? 수프야, 아빠가 왔어.
오, 아빠다.
야! <laughs> 아니, 장인어른, 여긴 어떤 일이십니까? 이 주먹만 큰 녀석! 내 뒤에서 날 욕하고 있을 줄 알았다. 어? 아닙니다, 장인어른. 근데 어떻게 사람을 게임 속에 가둘 수 있어요?
맞아, 아빠는 아빠는 아빠.
내가 그 녀석을 가둔 덕에 네가 지금 수프를 만나고 있는 거야. 안 되겠군. 너도 게임 속에 가둬야겠다. 으악, 살려주세요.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<laughs>
<laughs>
그럼 그 게임 속에 갇힌 수프의 첫사랑과 대결하고 오너라. 거기서 이기면 내가 봐주지. <laughs> 오? 게임 속으로 들어가세요? 제가 이길 수 있어요.
맞아, 도프가 이길 수 있어, 아빠.
<laughs> 그리 쉽지 않을 거다. 착해 보이는 선배지만 내가 몰래 저주를 걸어놨거든. <laughs> 어디 한번 이겨봐라. <laughs>
도프야, 그럼 시작해보자.
응, 알겠어. 출발합니다.
어? 선배다!
어? 수프, 정말 오랜만이네. 남자친구가 생겼구나. 당연히 나보단 노래 못하겠지? 이 삐뽀삐!
<laughs> 도프야, 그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여기 오면 이 말밖에 안 나와.
<laughs>
어, 시작한다. 또또또또또또또또또.
오, 선배도 노래 잘한다, 그치?
역시 잘하는 사람이구나.
오, 지금 보니까 얼굴도 더 잘생겨진 것 같은데?
<laughs> 엄청 어렵다.
<laughs>
수프, 뭐라고? 근데 내가 더 잘생겼잖아.
오, 나는 거짓말을 못한다고.
안돼! <laughs> 자꾸 틀리잖아.
<laughs> 저기 봐봐.
네.
친구들도 선배 보면서 하트 뿅뿅이야.
어? <laughs> 다 선배 팬이야?
그런 것 같은데?
안돼!
<laughs>
내가 이겨서 내 팬으로 만들어야지. 호짜쪼, 호짜쪼.
어, 그래도 도프도 잘한다.
<laughs> 잘하고 있지?
어, 선배 점점 어려운 기술을 쓰는데?
<laughs> 키가 엄청 크잖아.
어, 도프의 한 두세 배는 되는 것 같아.
안돼! 나 왜 이렇게 작은 거야?
<laughs> 도프는 주먹도 크고 키도 작지요.
<laughs> 안 되겠구만. 띠띠띠띠띠띠띠띠띠.
그래도 노래는 진짜 잘한다, 우리 도프.
내가 더 잘하지?
응, 잘하는 것 같아.
띠따, 허짜, 허짜, 짜짜짜.
오, 선배도 잘한다.
띠또띠또띠또띠또띠또띠또띠또띠또.
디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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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도. 오, 어려워, 어려워.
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삐뽀삐.
<laughs> 도프 이상한 소리네.
<laughs> 내가 이길 건데.
<laughs>
저기 뒤에 있는 친구들을 다 내 팬으로 만들어야겠어.
오, 과연 가능할까?
나 키 작아서 안 되나? 안 돼! <laughs>
<laughs> 도프 우유 많이 먹어야겠어.
이겼지롱!
와, 이겼다.
<laughs>
어?
못생긴 도프에게 지다니. 키도 작고 못생기고 주먹만 크고 넌 수프랑 안 어울려. 이 삐뽀리 삐뽀 삐뽀삐.
<laughs> 도프 피카츄.
<laughs> 선배가 화났나봐.
선배 표정이 왜 저렇게 바뀌었지?
띠또 띠또 또또또또또 띠또 띠또. <laughs> 그래도 내가 이길 거야. 걱정하지 마.
도프야, 도프 팬이 될 사람들이 표정이 이상해졌어.
어? 저 누나들 표정이 왜 저렇게 됐지?
표정이 엄청 안 좋아 보이는데?
<laughs> 선배를 무서워하는 것 같다, 그치?
선배가 화난 모습을 알고 있었나봐.
어디 어디? 그래도 내가 이겨야지.
선배 화나니까 점점 못생겨진 것 같아.
<laughs> 내가 더 잘생겼지?
당연하지, 도프가 더 잘생겼어.
<laughs> 키는 선배의 반의 반밖에 안 되지만 내가 더 잘생겼다고.
<laughs> 도프는 우유를 좀 더 많이 먹어야겠다.
하루에 우유 4통씩 마셔야겠다.
<laughs> 오, 점점 어려워.
뚜뚜루뚜뚜뚜뚜 뚜뚜루뚜뚜 뚜뚜뚜.
오, 도프 잘한다.
<laughs>
오,
오호, 진짜 어려워.
선배 화났다.
다 틀린다.
<laughs> 안 돼.
안돼. 오, 진짜 어려운데?
오, 점점 더 어려워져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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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도프, 도프.
어쩌저저.
<laughs> 잘했어.
잘했지?
<laughs>
우리가 이겨야 된다고, 도프야.
<laughs> 걱정하지 마.
알겠어?
이 게임에서는 내가 이길 수 있다고.
오, 선배는 계속 화가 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우리 그러고 보니까 게임 캐릭터 귀엽다, 그치?
그러게, 엄청 귀여워졌어.
<laughs> 어짜짜짜짜! 이겼지롱!
도프가 이겼다!
예!
예!
<laughs> 어? 이게 뭐지?
뭐지?
어? 선배! 어디? 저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지?
어?
도저히 참을 수 없다. 내 진짜 모습을 보여주마. 얼굴 뜨거워. 날 이렇게 만든 수프 아빠를 용서할 수 없어. 내가 이겨서 너희 둘 다 게임 속에 가둬버리겠다. 너희의 몸을 뺏고 나는 자유가 되는 거지. <laughs> 아니, 저게 뭐야?
아빠가 저주를 걸었다는 게 저건가 봐.
진짜 못생겼는데?
네같이 생겼어, 멍게.
<laughs>
<laughs>
매운 걸 많이 먹었나 봐.
그러게, 얼굴에서 불이 나는 것 같은데.
<laughs> 불닭볶음면 먹었나?
<laughs> 불닭볶음면 먹어서 더 화가 났어.
<laughs> 아니면 엽기 떡볶이 먹었을 수도 있어.
오, 진짜 매운 거 먹었나 보다.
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간다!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간다!
<laughs> 내가 알던 선배가 저런 모습이었다니 충격적이야.
수프 아빠가 저렇게 만든 거야.
아, 진짜? 우리 아빠 왜 그랬지? <laughs> 뺏길 수 없지.
우리 몸을 뺏길 수 없지.
우리는 결혼해야 된다고.
오, 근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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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생겼어.
진짜 못생겼다, 그치?
<laughs>
그런 말 하면 더 화난다고.
안돼 안돼 안돼. 또.
오, 선배 진정해요, 진정.
<laughs>
오, 잘했어, 소프.
나 잘했지?
선배는 계속 화가 난다.
나도 화가 난다. 나도 매운 거 먹을 걸 거다.
<laughs> 도프도 매운 거 먹으면 저렇게 못생겨질 거야.
불닭볶음면 5개 먹고 온다.
수프는 그러면 10개.
됐다.
어, 도프야, 우리 이겨서 빨리 여기 탈출하자.
응, 알겠어. 걱정하지 마.
아까 그 여자친구들은 다 어디 갔지?
어, 그렇게 다 사라졌네. 도망갔나 봐.
무서워서 다 도망갔나 보다.
<laughs>
어?
예, 내가 이겼다.
도프 잘했어.
<laughs>